응. 나는 지금 밥을 먹을 거야. <laughs> 너네도 밥 먹을 때 심심하면은 나랑 같이 밥을, 아, 뭔 소리야? <laughs> 나랑 같이 밥을 먹자. 뭐 먹는지는 맞춰봐. 응, 티비, 티비 틀어놓고 있거든? 안 들리지, 소리? 음, 맛있다. 음, 매워. 너무 매운 거 아닌가요? 와, 나 여기 당면 있다길래 그, 그 둥근 당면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갑자기 웬 중국 당면이 당황스럽네. 나 중국 당면 안 좋아하거든? 뜨거워. 음. 근데 원래 밥 먹으면서 누구랑 전화도 안 한단 말이야? 참 색다른 경험이구만. 너의 색다른 경험이지? 살짝 친구처럼 밥을 먹도록 하자. 사실 나 밥 먹을 때 말을 잘 안 하거든? 누구랑 먹든. 응. 그래서 할 말이 없어. 요즘 어떻게 지내니? <laughs> 아, 맞아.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데가 망했거든? 응. 망했는, 아무튼 폐업을 하거든? 알 사람들은 알겠지만 내가 몇 년 전부터 취업을 한다고 까불, 까불었잖아? 응, 진짜 취업을 해야 된단 말이야.
근데 취업을 하고 싶다고 딱 바로 취업이 되는 게 아니잖아. 취업 준비를 해야 되고. 근데 내가 준비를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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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안 했어. 그래가지고 이번에 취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단 말이지. 왜냐면은 관련 자격증을 하나도 따놓지 않았으니까. 다른 곳, 다른 알바를 할지 말지 너무 고민이야. 알바라기보단 살짝 직원 느낌인 거지. 근데 전공과 관련이 없는 그런, 그런 직업 뭔지 알지? 막 카페 정직원? 막 요런 느낌. 어떻게 생각해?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뭔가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취업 생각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이 있어. 근데 목이 너무 말라. 어떡해. 근데 물, 사, 물 가지러 가기가 너무 귀찮어. 일단 밥 다 먹고 치우면서 물을 마시도록 하겠어요. 아무튼 너는 어떻게 생각해? 내가 그냥 취업을 해야 할까? 아니 취업 준비, 아 취업 준비? 취업 준비 해야지. 나이가 몇 살인데요? 왜 이렇게 크니? 좀 잘라주시지. 아 정말로. 진짜 크네. 어, 순살이 아닌가? 어떻게 생각하냐고 왜 대답을 안 해? 내가 말하잖아. 아무튼 거기를 만약에 하에서 분, 거기를 일을 다닌다 해도 모르겠다. 어떻게 될지. 원래 세상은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. 어, 뜨거워. 근데 거기가 일곱 시부터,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인가? 그 중에 여덟 시간이랬단 말이야. 만약에 아침 일곱 시에 출근을 하면은 세 시에 끝나. 그러면 할만하긴 해, 그지? 근데 그게 고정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고정이라면 할만하지.
너무 뜨거워. 그렇게 뜨거울 수는 없어. 너는 쩝쩝거리면서 밥 먹는 사람들, 만약에 밥을 먹는데 친구랑, 친구가 쩝쩝거리면서 밥을 먹어. 그러면은 뭐라고 해? 막, 아, 니 진짜 입 다물고 먹어. 이렇게 말해? 아니면은, 응, 걔는 그냥 쩝쩝거리면서 먹고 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편이야. 나는 친구 중에 쩝쩝거리면서 먹는 애가 없어. 애들이 다 조용히 잘 먹는, 아닌가? 기억이 안 나는 건가? 나 혹시 쩝쩝거리면서 먹니? 그렇다면 말해줘, 고치게. 진짜 쩝쩝거리면서 먹는 거는 솔직히 따라하기도 힘들다? 아닌가? 안 말고. 근데 벌써 그만 먹고 싶은데 어떡해. 하지만 먹어야지. 목마르다. 누가 물 갖다 줬으면 좋겠다. 응? 너네는 오늘 금요일인데 뭐하니? 난 혼자 집에서 이러고 있어. 아, 고민이네 진짜. 거기를 지원을 할지 말지. 왜냐면은 거기가 내가 취미가 빵만, 아니 베이킹이잖아? 응, 거기가 빵집이야. 뭔가 재밌을 것 같아. 물 좀 가져올게.
내가 지금 뭐 먹고 있는지 말해줬나? 나 지금 그거 먹고 있거든? 곱돌이탕? 근데 맵기가 삼 단계가 있었단 말이야? 그 안, 혹시 깜짝아. 기본, 아무튼 일 단계랑 이 단계가 신라면, 삼 단계가 불닭이었는데.